근데 그 대신에 쓴소리도 한마디 하면요. 물리적 나이가 젊다고 개혁적이고 혁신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거는 아니더라고요.
아, 그럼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살아보니까. <laughs> 카톨릭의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. 진짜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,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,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깨끗한 정치인, 유능한 정치인을 많이 달라고 주님께 기도한다고. 그런 나라는 경제도 잘 되고 튼튼하고 국민들이 행복하고 잘 되는 나라예요. 그런데 지금 우리 정치 수준같이 이 수준을 정치가 벗어나지 못하면, 그건 뭐 청년 정치인이 하든 노인 정치인이 하든 마찬가지입니다. 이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면 저는 대한민국 미래가 굉장히, 굉장히 어둡다. 그래서 좀 유권자들께서 특히 대구 경북에서 정치를 이거를 뜯어고치지 않으면 아무것도 <laughs> 앞으로 나라가 안 된다라는 점을 꼭 좀 아시고, 선거 때만 되면 무슨 특정 정당 막대기만 꼽아놓으면 무조건 찍지 마시고 선거 공보도 한번 안 읽어보고 찍어놓고는 내가 저 괜히 찍었다 이러고는 5년 동안 욕하다가 다음에 선거 때 또 나오면 또 찍어주고, 제발 그래 좀 하지 마시라.
맞습니다.